도기안입니다. 법원 경매 투자는 이미 대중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투자의 전 과정을 완벽히 이해하지는 못해서 막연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도기안의 일대일 피티 법원경매 실전 투자 과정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교육생들은 생각합니다. 나도 과연 혼자서 경매 투자를 잘할 수 있을까 하고 말이죠. 실제로 그렇습니다. 권리분석 교육만으로는 어림도 없으며 실제로 경매 실무 과정을 마스터했어도 실제 투자할 때는 당황하게 마련이죠. 아무래도 교육을 받자마자 바로 실전에 익숙할 수는 없으니까요. 마치 운전면허를 따더라도 운전이 어느 정도 익숙해질 때까지는 긴장하고 떨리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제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도기안의 일대일 피티는 교육생이 물건 검색, 시세조사와 분석, 현장조사, 낙찰 가격을 결정하고 명도를 하기까지 전 과정을 도기안과 함께 상담하고 분석하면서 진행하고 단계별로 문서 작성 요령도 배우게 되기 때문에 충분히 알짜배기 내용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일대일 피티는 저와 함께 진행되기 때문에 경매 투자의 자신감은 물론 투자의 성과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저와 끈끈하게 형성된 인맥은 여러분의 경매 투자 인생에서 결코 가볍지 않는 소득이 될 겁니다. 교육 과정은 저와 면담 후 투자 성향을 분석하며 우량 물건을 선택하고 낙찰된 후 명도까지 투자가 마무리되는 총 사 개월 정도로 추정됩니다. 물론 약간의 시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도기안과 함께하는 일대일 피티는 법원 경매 투자자들 누구나에게 경매 실무를 터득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부자 되는 지름길, 가난 탈출 프로젝트 도기안의 경매왕 지금 시작합니다. 집중하세요. 쉿.
자, 이제 검색 기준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해 볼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이 검, 우량물건 훈련 끝났죠?
예,
그리고 나서 어, 자기들 수준에 맞는, 자기들의 형편에 맞는 물건을 열 개를 고르죠. 그랬을 때 분명히 검색했던 판단 기준이 있지 않겠어요?
예, 예.
기론 씨 먼저. 음.
어, 일단 뭐 금액적으로, 아, 저는 뭐 그 설정을 이렇게 해놨어요.
음.
한, 한 번 유찰된, 아, 그런, 한 번 이상 무- 예, 유찰된 물건으로 지정을 해놓고, 어, 거기에서,
한 번 이상 유찰. 음.
음,
한 번 이상 되고 지역은 전국을 한 거예요.
예, 그렇죠.
음.
전국을 해서, 뭐 제가, 지- 제가, 어, 투자를 한 뭐, 제 실 투자 금액이 뭐 한 일천만 원, 뭐 이천만 원 정도 뭐 이 정도 선에서 어, 생각을 해서 이렇게 기준을 삼아서 검색을 했었어요.
금액은. 음. 음흠. 음.
그러면은 감정가는 얼마짜리까지 뭐 뒤졌다 이런 게 있을 거 아니겠어요?
어, 감정가는 이억 밑에서, 예, 예.
이억 밑으로.
거의 뭐,
그지만 이제 손에 든 거는 내가 이천을 들고 있었지만은 감정가는 이억 미, 미만으로.
예, 예, 예,
음. 이런 것도 왜냐하면 알려주면 도움 될 게, 만약에 다른 분들은 이천 들고 있어도 어, 감정가를 뭐 칠천, 팔천, 일억 잡는 사람도 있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제가 자본운용법 얘기했었죠. 어, 이천 들고 있는 입장에서 왜 이억을 검색하느냐. 어, 만약에 일억 오천에 낙찰되면 어떡할래? 근데 돈이 되면은 이, 삼천 땡겨오면 되잖아.
예,
자, 그런 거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돈이 되는지 안 되는지까지를 눈을 가리고 검색할 필요는 없는 거죠. 우리는 검색을 좀 너그럽게 해줘야 되죠. 광범위하게. 음.
짜게 하면 안 되는구만.
그렇지. 짜게 하면 안 돼.
음, 음, 음.
그거를 맞춤형이라는 어떤 어설픈 단어를 쓰면 안 돼. 좀 더 넓게 했다가 쓰레기를 버리면 되거든. 그런 거에 알짜가 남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전략을. 운관 씨는 검색 기준.
저도 일단 투자금이 한 이천에서 삼천을 가지고 있어서 저도 이억까지, 최대 이억까지 보고요.
음. 음.
일단은 유찰은 <clears throat> 처음에 한 삼 회 유찰 때부터 봤거든요, 일단.
삼 회 유찰부터.
예.
음.
그렇게 치면 한 칠백 건인가? 그 정도 나오더라고요.
음.
삼 회
전국으로 다 보신 거죠.
예, 전국.
유찰된 게. 어.
전국 다.
그래서 일단은 토지 저기 빼고 <laughs> 일단 주거용은 전체 다 하고 그 밑에 근린상가 뭐 상가 이런 것도 또 학습 위주로 해가지고 일단 보다가 일단 아무래도 주거용 빌라 쪽을 좀 많이 보게 된 것 같아요.
예. 음. 토지는 우선 빼고. 예. 음. 음. 보게 됐어요. 예.
일단 아파트는 요새는 좀 너무 높으니까 경쟁률이 심하고 그래서 다세대 빌라 쪽을 좀 많이, 예, 그쪽으로 좀 많이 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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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적으로. 어, 그런데도 우선은 전국 기준 보셨네요. 그죠?
예, 그렇죠.
음.
그 지금 막 전라도 여수, 뭐 강원도 좀 보이더라고요.
음. 음. 음.
손, 노란 손수건 흔드는 거예요, 거기에서 지금.
그런다니까.
예, 거기서 막 흔들고 있는데 저희가 근데 소금쟁이 회원들이 전국구 아니에요.
<laughs>
전, 그렇지.
어, 맞아요.
예,
전국이지.
어.
같이 안 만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난 거기에서 경쟁자를 만날까봐.
예, 예, 갔는데 또 우리 소금쟁이 이 팀장을 또 가,
어.
음.
음.
그분도 저기 전라도 쪽인데
이 팀장이 누구지? 아,
임병, 아, 임, 임
병호 씨.
병호 씨.
팀장을
어.
네, 병호 씨.
엊그저께 낙찰됐다고 봤는데
어, 뭐 하나 낙찰됐다던데?
제가 봤던 거더라고요.
어.
<laughs> 아, 경매를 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 돼.
예, 예, 하더니 우리 팀장도 광주인데 여수 쪽을 보고, 저도
응. 음.
음, 여수 걸 보고.
서울인데 여수 쪽을 좀 보고, 제 낚시를 그쪽을 좀 많이 가서, 아,
음. 아.
<laughs> 멀게 안, 안, 안
종종, 예,
이사와 낚시에 뭐 거기서 우량물건 나오는가
느끼신다겠네.
물건을 많이 봐야 돼.
보다 지역에 음.
예,
지금 엊그제 아마 그 새로 들어온 피티가 방송 중에 서른 채 보유 뭐 이거
예, 예.
예,
있었죠.
예.
예.
그분도 여수에 아파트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 그 S, 유명한 굴지의 S사야. S 대기업.
음, 음,
근데 어, 그것 때문에 어떤 출장 때문에 다니면서 그 지역에서의 소형 아파트들을 매입을 한 거예요.
음,
그래, 그랬더니 오 년 전부터 전셋값도 오르고 집값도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사, 오 년 지금도 뭐 집값 떨어지네, 이자가 어떠네 뭐 하면서 안 사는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오 년 전부터 그런 건 뭐 귀에 듣지도 않고 계속 사서 전세금이 올라가니까 최초 투자했던 금액을 다 회수를 하게 되는 거예요.
보유 늘리는 데만. 음.
어,
음,
그럴 거 아니에요. 옛날에 한 예를 들면 한 오천짜리인데 전세금이 삼천오백인 걸 산 거야.
예,
그럼 내 돈이 한 천몇백 들어갔죠.
예,
그 다음에 조금 세월이 흘렀더니 한 일 년이나 이 년 있다가 삼천오백 하던 걸 한 사천오백 올리면 투입된 금이 쏙 빠진 거죠. 그러고 집값도 찔끔찔끔 오르고 요렇게.
예.
어, 그 사람은 서른 채를 샀는데 서른 채가 다 올랐으니까 국, 그 우리나라 국가적으로 보면은 집가, 집값이 오르고 있다는 건 증거죠. 근데 이제 뭐 집값이 어디 대형은 떨어졌을지 몰라도 짜잘짜잘한 거는 찔끔찔끔 올-, 올라가는 거죠. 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표가 있나 지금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때 그 나한테 주고 가라 그랬었거든요.
그때 받아놨잖아. 네네.
음.
그래서 막 서른 개 차트를 이렇게 뽑아왔어.
음,
딱 시세 차익 뭐 어떤다.
겸사겸사. 아, 이달에 칠월 달에 볼 수 있을까요? 소금쟁이에요. 엊그제 초대했던.
아,
칠월 소금쟁이 나올 거예요.
네.
음,
어.
그때 인사 한번 시키지 뭐.
<laughs> 자기소개 한번 더.
그때 그 서른 채를 해가는데 그 동료들이 자꾸 물어본다 이거예요.
음.
비밀을. 근데 이제 비밀을 설명을 해주면 따르지 않더래. 그래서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따르겠다고 각오를 하는 사람만 설명을 해주기 시작했대요.
아,
아,
그랬더니 집안에서 형수가 반대해서 안 되더래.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따르겠다고 선서하고 형수까지도 설득이 된 사람을 설명하기 시작했더래.
예.
<laughs>
그랬는데 그 다음에는 서너 채 하다가 스탑을 하더래. 그래서 그 있던 친구들도 다 떨어지고 그냥 혼자서 이 길을 서른 채 길을 온 거예요.
음,
대단한 거예요, 진짜.
예,
근데 그 친구가 하는 얘기가 경매가 외롭다는 얘기를 그분도 공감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서로 얘기가 어,
경매는 이제 한 번도 안 했지만
음,
음,
부동산 자체가.
외롭다라는 방송의 내용을 듣고 자기는 바로 이해한대.
네.
아, 자기
음,
지금 자기가 했던 그 패턴 가지고도 외로워서 혼자서.
본인이 외로우니까.
마치 그 선각자처럼 누가 이해를 안 해준대.
왜냐면은 또 그런 것도 있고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서른세 살인가? 아마 나이가 그럴 거예요.
네,
음.
하니까
젊다고 젊었는데.
음.
네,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피씨방 가면서 게임하러 가자, 뭐 여, 여자친구 만나 미팅 가자 이러는데 자기는 재테크에 관심이 많으니까 부동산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서로가 상대가 없는 거예요.
온통 부자 부자만 생각하는.
그러면서 나 홀로 부동산을 하게 된다는 생각하면서 외롭다는 얘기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소금쟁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소금쟁이는 그 바로 그냥 그날.
어.
음,
왜냐면 자기는 너무 외로우니까.
음. 근데 소금쟁이 오면은 소금쟁이 계신 분들이 다들 이제 경매 경험 아니면 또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텀이 생겼을 때 그 공백기를 메꿔줄 수 있는 게 소금쟁이 모임이잖아요.
어. 다 같은 부류니까요.
와서
예, 예.
음, 맞아.
교육도 받고.
그, 그래, 그럼 그분도 이렇게 대출을 많이 받으신 거예요?
음.
대출을 거의 없어요.
그건, 아, 그죠.
어,
집안이다
전세로 받아서
대출 없이.
보니까 작은 돈 가지고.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이제 한 건을 본돈 갖고 하고 전세 빼서 그만큼만 사고 이렇게 운영해요,
음, 음.
응, 네, 그렇게.
그죠?
근저당 있는 게 서른 채 중에서 세 건밖에 안 돼요.
어, 없네요.
음, 그러, 그러, 그런 격이 가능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이자 주고도 사십 얼마인가 남고, 그, 그러니까 빚 있는 게 거의 없어.
왜냐면, 음, 제가 경매 그 물건 검색 계속 하다 보니까요, 나온 물건들이 다 문제가 뭐냐면, 만약에 월세로 놓으면 다 괜찮은 물건인데, 그러니까 쉬운 얘기로 이제 일억 천에 사가지고 이천오백에 전세 놓고, 팔천에 사서 천구백에 전세 놓고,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뭐 인천이나 이쪽이나 서울도 마찬가지고 보면 다 그, 그게 경매 물건으로 나온 빌라나 이런 게 다 그것 때문인 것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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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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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월세가 아니고 전세. 근데 이렇게 제가 그냥 하면서 대충 계산해봐도 그냥 이렇게 월세로 돌리면 충분하게 그 이자 내고도 다 되는데, 그러, 그러고 또 이제 전세도 비싸게를 못 놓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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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대출금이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대출이 없으면 사천, 오천 갈 것도 대출이 있기 때문에 이천구백, 이천이더라고요, 보니까.
음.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래갖고 생각을, 아, 집주인들은 이거 무슨 생각으로 사가지고 이렇게 했을까.
음, 음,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제 시세 차익이냐, 당장의 수익이냐, 월세냐.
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예, 예. 그런 것도 맞고요. 이 친구가 처음 시작을 사천칠백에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사천칠백 가지고. 그것도 강원도 어디더라? 거기에서 출장을 갔나?
구미.
구, 아, 구미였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관사에 있었다 그랬죠. 그랬는데 그게 너무 뭐 혼자, 혼자 따라 나와서 살려고, 어, 근처에 부동산을 들렀는데 실제로 투입비가 쥐꼬리만큼밖에 안 되는 집들이 있는 걸 보고 굉장히 충격을 먹었다.
네네네.
전세 끼고 사니까, 어, 서울 생각만 한
서울 생각만 하다 보니까.
그죠.
거죠.
전세 끼고 사면.
어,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그 부동산 두뇌가 열리기 시작해서 한 채, 두 채 모으기 시작한 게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대출을 안 받으신 게 참 잘하신 것 같아요. 왜냐- 왜냐면 전세가 집값보다 up될 수는 없잖아, 그죠?
그렇지.
그러니까 그, 그 그러면 그 대출금을 대출받은 이자를 계속 내야 되는데 왜냐면 월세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안정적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전세 끼고 사는 급매.
예.
옛날에 최고의 중에 한 명도 별명을 내가 급매 붙여준 사람이 있어. 근데 그 급매만 너무 올인하면 어떻게 되냐면 경매하면서도 급매를 해요. 그래서 내가 경급매라고 해놨어. <laughs> 별명을. 그러니까 경매의 가장 그 진수를 맛봐야 되는데 경매의 진수죠. 최근에 제가 그 개봉동 판 것도 옛날에 이억 팔천에 샀던 거예요. 지금 거의 칠억 가까이 팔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팔아보면은, 또는 우리 그 우리 광주, 광주도 아직은 나중에 사실 엊그제 방송하려니까 나중에 하자 그러더라고.
네.
어, 최근에 뭔가를 하나 팔았어요. 그것도 한 꽤 이득이 커. 금액은 얘기할 수가 없어. 비밀인데 꽤 커요.
어.
나중에는 공개해야죠, 뭐.
음, 나중에 이제 공개할 거예요.
어.
근데 어, 상당히 커요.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모을 수 없는 돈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모험들, 지금도 지금 사신 것들을 봐봐. 운간시 산 거 있잖아. 그거는 나, 많이 낡았잖아요.
예.
그게 이제 나중에 그런 게 올라. 그런 게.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한번 맛보면은 시, 맛보는데 시간이 좀 필요하죠. 지금 이제 땄으니까 시간이 지나야 이게 끝을 본다고. 그러니까 그때까지 이제 가보면 이런 거였어 하면 이제 그때부터 미치지.
열정이 있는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대한공경매사협회가 준비한 신개념 소액투자클럽 소금쟁이.
근데 지금은 삼억도 안 되는 근데 집다기보다는 어떤 공장.
저희가 준비한 특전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째, 소금투자 특전에는 기획상품 투자 설명과 우량물건 번개 설명회가 있으며, 둘째, 쟁의교육 특전은 논스톱 경매교육과 재수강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특전이 있습니다. 셋째, 친구 특전은 경매 동영상 스피드 옥션 이십만 원 할인과 경매학습지 큐브, 도기안과의 일대일 무료 상담 총 사십만 원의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창립 초기부터 검증된 확실한 투자 기법 세 가지로 철저히 무장했습니다. 여러분의 소금쟁이 재산 지킴이가 되겠습니다. 하루 팔백팔십 원 저렴한 비용으로 인생의 전환점을 만드십시오. 지금 선택하세요. 소금쟁이는 당신의 힘찬 미래의 분명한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